จำจำพิงคงได้ไหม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 오늘도 이케아 왔어요. 오늘은 현이 엄마랑 같이 왔어요. 야, 요즘 이케아 너무 자주 오는 것 같아요. 현이 엄마는 서울, 어?
Yes,
서울 입었어요, 서울.
I love Seoul.
<laughs> 전에 한국 갔다가 산 거예요. <laughs> 남산 가서. 어? 아, 밥 먹고 이제 슬슬 어, 쇼핑하러 왔습니다. 오늘 그 앞집 식구들이랑 같이 왔는데 좀 이따가 앞집 식구들이랑 만나서 쇼핑하고, 그리고 현이 머리 잘라야 되는데 여기 좀 머리 자르는데 괜찮은 데 있거든요. 아마 그거 예약 안 하면 안 될 것 같은데 한번 일단 가볼게요, 좀 이따가. 예. 아, 여기 현이 머리 자르러 왔는데 어, 예약이 꽉 찼는데 주, 다행히 중간에 누가 캔슬 해가지고요. 어, 머리 깎게 됐어요. 여기 굉장히 좀 유명한 데거든요. 뭐 태국 유튜브에도 많이 나오고 <laughs> 그랬던 데인데. 예. 아, 좀만 기다리면 현이 머리 깎습니다 이제.
How about like this?
어, it's too much.
How about like this?
<laughs> It's okay. 어, 다, 어.
Like this?
지금 머리 어떻게 자를 건가 보고 있는데. <laughs> 웃기네.
Oh, this is too much.
어. 울지마, 울지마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어, 이거 봐, 이거 봐. 하나 이거 봐.
จำจำพิงคงได้ไหม
이거 봐, 이거 봐, 이거 봐. 이거 봐.
สวัสดีครับไม่เจอกันนานเลยอาเกยเห็นไหมเฮ้ยทำไมเขาพูดเหมือนหนูเลยอาเกยเออสินใจเยอะชึงดูดูกองซุนี่อ่ะว่าดูดูดูดูดู
아, 겨우 끝났네. <laughs>
ฮยอน
우와. 괜찮나?
แบบบุแบบบาแบล็กชี
야, 이쁘구만. 잘생겼네, 현아.
ใช่ปะใช่แบบบาแบล็กชีปะ ใช่ไหม
어?
너 뭐 보니 지금? 어? 뭐 보는 거야? 아유, 나락이네, 나락. 응? <laughs> 현아, 머리 좀 보자, 머리. 야, 머리 잘 잘랐네. 어? 안 울었으면 더 잘 잘랐을 텐데. 그지? 어? 현아. 현아. 얼굴 좀 잘생겼나 보자. 왜 간지러? 등에 머리카락 들어갔어? 어? 어디가? 현아. 좋아? 현아, 머리 잘 깎였어? 어우, 잘생겼네. 현아, 얼굴 한번 보자. 우와, 잘생겼네. 우와. 어? 머리 잘 깎았네, 그지? 네가 좀 안 울었으면 더 예쁘게 깎았을 텐데, 그지? 어? 에, 막 울고불고 막 난리 쳐가지고 그냥, 그지? 응? 다음엔 잘 깎을 수 있겠어? 응? 현아, 다음번에 더 잘 깎자. 울지 말고. 응? 그렇지? 현아, 사와디캅? 사와디캅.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<laughs> 안녕하세요. <laughs> 현이가 요즘 기차놀이에 푹 빠졌어요. <laughs> 아, 잘 가지고 노네요. 레일을 좀 더 사가지고 더 크게 만들어 줘야 될 것 같은데, 어, 좀 노는 거 봐서, 어, 나중에 또 사겠습니다. <laughs> 현아, 재밌어? 재밌슈? 응? 재밌어요? 아, 제가 쓰는 이 헬멧이요. 이제 홍진 크라운이라고, 어, 에이치제이씨인데요. 이게 한 산지 한 십오 년 정도 됐을 거예요, 아마. 어, <laughs> 한국에서 이제 쓰던 건데, 뭐 산지는 십오 년 됐는데 거의 뭐 한 십 년 정도는 <laughs> 처박혀 있었어요. 제가 한국에서 옛날에 스쿠터 탈 때 이제 샀다가 그 이후에 오토바이를 조금 더 큰 거를 타고 다녀서 헬멧을 좀 좋은 거 쓰고 다녔거든요. 쓰다가 이제 뭐 그것도 다 처분하고, 이거는 이제 처박아 놨다가 <laughs> 어, 태국에 이제 갖고 들어와서 이제 사용한 게 한 오 년, 오 년까지는 안 되네요. 한 삼, 사 년 됐네요. 삼 년 정도? 어, 한 십 년 정도는 처박혀 있었죠. <laughs> 근데 이제 뭐 여기도 뭐 빠지고 뭐 지금 뭐 여기저기 망가졌어요. 뭐 지저분하기도 하고. 네. 오늘 그 현이랑 이제 현이 엄마랑 같이 그 메가방나 가가지고 어 헬멧을 하나 샀습니다. <laughs> 어 리얼이라고 이제 이게 아마 태국 거예요. 아마 태국 브랜드인데 어 뭐 괜찮더라고요. 원래는 거기 가서 이제 좀 좋은 헬멧을 살라고 했었는데, 음, 뭐 나중에 오토바이 좋은 거 사면은 이제 좋은 헬멧 사기로 하고 그냥 싼 거 샀습니다. 잠깐만요. 예, 이렇게 생겼는데요. 이게 이제 이렇게 뭐 다 열리기도 하고, 음, 또 여기 뭐 반만 열리기도 하고, 음, 그렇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, 어, 선글라스 같은 것도 내려와요. 내려오고 <laughs> 뭐 기능성이더라고요. 그 메가박나에 보니까 이 리얼 매장이 있더라고요. 이거 원래 인터넷에서 이제 살려고 했었는데, 어, 거기 보니까 싸요. 이게 이천 바 줬거든요. 이천 바시면은 뭐 한 칠만 몇천 원 되죠. 칠만 육천 원 정도? 지금 한 사, 이제 한 팔만 원이 좀 안 됩니다. 뭐 저렴하게 잘 산 것 같습니다. 많이 뺐네. <laughs> 아, 오늘 뭐 여기 단지에서 무슨 full moon 파티를 한대요. <laughs> 그래서 어, 여기, 어, 단지 직원들이 뭐 이렇게 음료하고 간단한 음식 같은 거 준비해 놓고, 네, 여기 우리 주민들한테 나눠주고 있어요, 지금. 음, 저녁 때가 되니까, 어, 주민들이 좀 더 나왔네요. <laughs> 서로 인사하고 뭐 얘기 나누고, 어, 그렇습니다. 현, singing, singing.
Hello, hello, I miss you จัง Hello, hello, I wanna talk ดังๆ Hello, hello อยากจะเล่าให้ฟัง Hello, hello รักรักรักกัน
ที่เธอได้เคยมองมันจะเปลี่ยนไปจะแค่ไหน นอกจากชื่อฉัน มีสิ่งอื่นอีกไหม ที่เธอยังใส่ใจและพอจะมันได อยู่แต่จากความรักยังเหลือไหมก็ไม่รู้ในความทรงจำเธอยังจะมีฉันอยู่
สีเขียว
สีชมพู
ย่า
เขียว เย้